우와, 예쁘다.
가빈아, 혹시 이거 뭔지 알아?
네.
이거 뭐, 이거 뭐게?
돈 넣는 거.
어?
돈 넣는.
어, 돈 넣는 거야. 이거 돈 넣으면 뭘 할 수 있게?
전화.
전화할 수 있게? 이렇게? 여보세요?
선물.
많이 많이 꽃잎을 모아요, 모아요. 이렇게 모아요. 꽃잎 엄청 많지? 자, 후 해보세요. 세게. 우와. <laughs> 가빈이가 후 하니까 꽃비 내리네.
커피 내렸어. 한 번 더 이렇게 손을 모아줘.
한 번 더 할까? 아나방.
생동감과 역동성, 활기를 잃어간다는 뜻입니다. 도시가 청년들이 없다는 뜻은
하나 둘, 하나 둘. 안녕 안녕 안녕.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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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싹. 슥싹. 냠냠냠 됐대. 그 정도면 됐다. 어, 아기가 이렇게 응애 응애 하고 울고 있었대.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러면은 아기를 누가 지켜줘야 되지?
아픈가?
헉, 가빈이가 지켜줘야겠다. 뭐하세요?
어, 채찍을 주세요.
근데 가빈이는 어제랑 오늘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
오늘 어, 뛰어노는 게 재밌었어.
맞아, 가빈이가 비둘기 잡으려고 엄청 빨리 달려갔잖아. 근데 비둘기가 엄청 빠르더라.
아니요, 가빈이가 더 빨라. 걸어가서 진짜 적게 날아가지.
응.
어, 밟으려고 했는데 안 밟고 이렇게 뛰어만 잡았어.
음, 비둘기 밟으면은 불쌍하잖아, 그치?
그래서 가빈이가 이렇게 이렇게 뛰어가서
음, 발로 놀래키기만 했어?
비둘기는 저리 가요.
음,
비둘기는 이리 와요. 이렇게 했어.
음.